네, 안녕하십니까. 국토교통부 토지정책관입니다. 아, 지금부터 전세사기 전국 특별 단속과 관련하여 그간의 수사 의뢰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몇 년간 집값과 전세값이 가파르게 올라 무자본 갭 투자가 성행하였고 전세 제도의 허점을 이용한 전세 사기가 급증하였습니다. 그 수법도 날로 교묘해지고 있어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청년이나 신혼부부와 같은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국토교통부는 전세 사기 근절을 위한 범정부 특별단속 실시에 따라 저희가 보유한 정보를 조사 분석하여 검찰청과 경찰청에 공유하는 등 긴밀한 공조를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보유한 부동산 거래 신고 데이터와 전세피해지원센터에 접수된 피해 상담 사례를 결합하여 면밀히 조사 분석한 결과 총 천삼백이십이 건의 거래에서 조직적인 전세 사기 정황을 포착하였고, 이에 따라 해당 거래에 전세 사기 의심자와 관련자 구백칠십 명에 대해 수사를 의뢰하였습니다. 전세 사기 외에도 위반 사항을 적발하였습니다. 신고 가격, 거짓 신고 등과 관련된 삼백십육 건은 국세청에, 거래신고법 위반, 자료 제출 불응 등과 관련된 천백육십사 건은 관할 지자체에 통보하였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전세 사기 의심으로 수사 의뢰한 사항에 대한 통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 사기 의심 거래의 지역별 보증금 피해 규모는 서울 강서구가 팔백삼십삼억 원으로 가장 크게 나타났고, 경기 화성시가 이백삼십팔억 원, 인천 부평구가 이백십일억 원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번에 수사 의뢰한 거래와 관련된 피해 임차인은 총 오백오십팔 명이고 이 중 이공삼공 청년층의 비율이 육십일 점 삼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차지하였습니다. 수사 의뢰한 전세 사기 의심자 등 구백칠십 명은 공인중개사 및 고-, 중개보조원 사십이 점 칠 퍼센트, 임대인 이십칠 점 이 퍼센트, 건축주 십육 점 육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하반기에도 전세 사기 의심 사례에 대해 수사기관과의 공조를 이어가는 한편 분석 대상을 상반기 구천여 건에서 하반기 사만여 건으로 대폭 확대하여 데이터 기반의 조사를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검경으로부터 수사 개시 및 피해자 현황 등 정보를 공유받아 전세사기 피해지원위원회가 전세사기 피해자 결정을 신속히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사후적으로 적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및 사회 연결망 분석 기법 등을 활용하고 중개사, 임대인 등의 연결고리 분석 등을 통해 전세 사기 등 부동산 불법행위 위험을 감지하기 위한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 방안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찰청 수사국장입니다. 지금부터 전세사기 전국 특별단속 중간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사기는 서민의 기본권인 주거권을 침해하고 개인과 가정의 삶을 파괴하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그간 경찰은 전세사기를 경제적 살인에 비유되는 악성사기로 규정하고 작년 칠월 전담수사본부를 설치하여 십 개월간 특별단속을 추진한 결과 총 구백팔십육 건 이천팔백구십오 명을 검거하고 이백팔십팔 명을 구속하였습니다. 전세사기 일 차 단속 이후 구백오십사 명을 추가로 검거하고 칠백팔 명에 대하여 추가로 수사에 착수하는 등 강력한 단속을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국토부의 수사 의뢰 등을 토대로 전국적으로 만 삼백여 채를 보유한 열 개 무자본 갭투자 편취 조직과 허위 전세계약서로 전세자금 대출금 약 칠백팔십팔억 원을 가로챈 이십일 개 전세자금 대출 사기 조직 등 전국 총 삼십일 개 조직을 일망타진하였습니다. 특히 검찰과의 협력을 토대로 전세사기 육 개 조직 사십일 명에 대해 전세사기 최초로 범죄단체 조직죄 등을 의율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하였습니다. 아울러 각종 전세사기에 가담한 불법 중개 행위자 등 사백팔십육 명을 검거하고 불법 감정 행위자 사십오 명에 대해서도 수사에 착수하였습니다. 이번 이 차 특별단속에서는 불법 전세 관행을 뿌리 뽑고, 뿌리 뽑고자 악성 임대인, 컨설팅 업자 등 배후 세력, 전세자금 대출 편취, 불법 중개 감정 행위 등 총 사 대 유형에 대해 중점적으로 단속하였습니다. 특히 피해자가 연이어 사망한 인천 미추홀 사건의 총책을 구속하면서 주요 피의자들을 범죄 집단 조직죄로 의율하여 추가 검거하였고, 사망 악성 임대인 사건 관련자 총 삼 명을 구속하였으며 청년 임대인 사망 사건의 배후 세력인 컨설팅 업자 등 사 명도 구속하는 등 엄정 대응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서민들의 신뢰를 악용하는 다수 불법 공인 중개사를 검거하고 감정평가액을 고의로 부풀린 감정평가사를 적극 수사하는 등 불법적 관행을 일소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범죄 수익 보전 금액도 총 오십육억 천만 원으로 일 차 단속 대비 십 점 이 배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피해 회복을 위해 범죄단체 조직, 사문서 위조, 업무 방해와 같이 범죄 수익 보전이 가능한 다양한 범죄에 대해 추가 수사를 진행할 결과입니다. 경찰은 민생을 위협하는 전세사기 근절을 위해 작년에 이어서 국토부 및 검찰과 긴밀한 공조체제를 구축하는 한편 특별 단속 종료 시까지 전세사기 근절을 엄정하게 추진하겠습니다. 국민을 보호하고 경제정의를 바로 세우는 것은 경찰 본연의 임무입니다. 앞으로도 서민들이 안심하고 전세를 이용할 수 있도록 불법 전세 관행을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검찰청 형사부장 황병주 검사입니다. 어, 지금부터 범정부 전세사기 어, 전국 특별단속과 관련해서 검찰의 전세사기 엄정 대응 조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검찰은 현재 전국 오십사 개 검찰청에 칠십일 명의 전세사기 전담검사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어, 전세사기 전담검사는 말 그대로 전세사기를 전담하면서 수사, 기소, 공소유지에 이르기까지 전 단계를, 모든 단계를 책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사 초기에 국토부, 경찰과 긴밀하게 협력하는 것은 물론 송치 후 보안 수사와 기소, 공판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경찰과의 협력에 대해서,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전담 검사는 경찰 수사 단계부터 영장, 법리 적용을 사전에 검토하고 있고요. 어, 주요 사건에 대해서는 법원의 구속신문, 구속영장, 신문에 직접 참여해서 사건의 쟁점과 구속 필요성 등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지난 일월에 검찰, 경찰, 국토교통부는 전세 사기 대응 협의회를 개최했고요. 전국 주요 칠 대 권역에 검경지역 핫라인을 구축하였습니다. 유관기관들이 필요로, 어, 필요한 정보를 수시로 교환하면서 형사 절차 전 단계에서 긴밀하게 협력한 결과 수사 기간을 대폭 단축시킬 수 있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수사가 개시된 속칭 세모녀 전세사기 사건, 이십이 년 칠월에 개시된 인천 미추홀구 건축왕 사건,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올해죠. 삼월에 개시된 구리 대규모 전세사기 사건을 저희가 비교해봤는데 세모녀 전세사기 사건의 경우, 어, 수사기간이 십오 개월가량 됐고요. 인천 미추홀구 건축왕 사건이 팔 개월가량, 이제 구리 대규모 전세사기 사건의 수사기간이 사 개월가량입니다. 어, 신속하면서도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어, 전세 사기 사범에 엄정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후에 이제 검찰은 수사 이후에 공판 과정에서 피고인에게 죄에 상응하는 형이 선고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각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피해 회복을 최우선으로 당연히 고려하고 있고요. 경합범 가중을 통해서 법정 최고형까지 구형하고 있습니다. 어, 구형에 미달하는 형이 선고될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항소하고 있고요. 어, 특히 저희가 실질적 피해 회복, 아, 피해 규모와 피해 회복 여부, 그리고 현재 주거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충실하게 분여, 분석한 양형 자료를 법원에 제출해서 선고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편 그 전세 사기와 같이 서민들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전세 범죄의 경우에는 피해 합산, 피해 금액을 합산해서 특정 경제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라고 이제 특별법이 있는데 그 법률을 적용함으로써 가중처벌할 수 있도록 관여, 관련 법률 개정이 추진되고 있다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전세 사기 피해자의 대부분이 이공삼공 청년 서민들입니다.
이 전세 사기를 당하면 사실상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전세 보증금과 삶의 터전인 주거지를 잃을 위험에 노출된다는 점에서 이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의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치명적이고요. 어, 앞으로도 어, 검찰, 경찰, 국토교통부는 긴밀하게 협력해서 전세 사기 범죄를 엄단할 수 있도록 총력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전세 사기가 지금 이제 사그라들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 앞으로도 그 지속적으로 전세 사기 상황들이 좀 계속될 걸로 좀 예상이 되는데, 어, 저희가 이제 그 예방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그 어느 정도 그 전세 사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예측하는 정도는 저희들이 가능한 부분이지만, 전세 사기를 현재 상태에서 예방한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 계약이 성립이 돼야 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장에 그 발, 그 계약이 되고 예정되어 있는 그 전세 기간의 만료 시점에 맞춰서 이걸 예방하겠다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다만 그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 등을 활용해서 그 전세 안심 앱, 전세 안심 전세 앱 같은 것 등을 활용하면 향후에 발생하는 그 임대차 계약 단계에서의 예방은 어, 상당 부분 가능할 걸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미 계약이 돼서 전세 기간이 만료돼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 예방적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제한적이다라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예, 경찰청 소관 답변드리겠습니다. 그 특별 단속이 시작된 이후에 그 집주인, 임대인이 잠적해서 검거하지 못한 경우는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가 시작된 이후에 초창기에 뭐 연락이 두절된 경우는 있었지만 다만 이제 한 몇 건에 있어서 그 임대인이 사망한 경우가 몇 건 있었습니다만 이런 경우 이제 민사적으로 어, 또 그 피해 회복이 조금 쉽지 않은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아무튼 경찰 단계에서는 어, 설령 뭐 잠적한다 하더라도 어, 뭐 반드시 검거하도록 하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작년 구월 달과 그 금년 이월 달에 전세 사기 대책 등을 발표하면서 어, 전세 사기에 가담한 공인중개사에 대한 처벌을 강화를 해오고 있고, 또 상당 부분이 그 중개 보조원들로 인해서 벌어진 일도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중개 보조원에 대한 그 수, 수 규정이라든지, 어, 중개 보조임을 그 표식을 달게 도록, 달도록 한다라든지 하는 등의 그 예방적 조치는 저희들이 지금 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그 최근에 공인중개사들의 그 전세 사기와 관련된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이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어서 저희 국토부 자체적으로도 그 중개업 전반에 대한 제도 개혁을 좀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지난 오월부터 그 전세, 아, 공인 중개업, 중개업 개혁 방안에 대한 그 티에프팀을 가동을 하고 있고, 어, 칠월까지 그 구체적인 제도 개선 방안들, 그 정책적인 개선 방안들에 대해서 도출할 예정입니다.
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까지 범죄 수익 환수 조치 한, 그 신청한 것은 오십구억 천만 원이고요. 그 지금 우리 법 체계에서 그, 그 보전할 수 있는 어, 법은 다섯 가지 법입니다. 어, 뭐 그 중에 이제 요 전세 사기에 관련돼서 주로 할 수 있는 그런, 어, 죄종은 아까 이야기했던 범죄 단체 또는 범죄 집단 조직죄가 있고, 그다음에 뭐 문서 위조, 그다음에 뭐 업무방해 한 요 정도가, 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래서 아무튼 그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요런 죄종, 그러니까 기, 그 기존에는 이, 이, 이런, 어, 환수할 수 있는 그런, 어, 적용 법조를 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아무튼 이런 것들 최대한 적용해서 한 것이, 어, 오십구억 어, 정도 이루고, 어, 이 부분은 이제 향후 재판 과정이라든가 적극적으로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금 추-, 추가.
이렇게 쭉 우리 기자님 말씀하신 내용들을 저희 좀 약간 정리를 했는데 혹시 빠진 게 있으면 좀 그 다시 좀 질문해 주십시오. 일단 그 아까 이제 그 범죄 수익 환수 관련해 가지고 이게 그 꼭 범죄 집단이나 범죄 단체가 함께 의율될 때만 또 범죄 수익으로 환수하거나 이런 건 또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피해자가 있는 범죄, 그러니까 사기죄의 경우에 이제 환수가 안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그 꼭 범죄 단체가 아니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다른 이런 사건 하다 보면 뭐 사기 외에 문서 위조죄라든지 업무방해죄라든지 뭐 이런 죄명들이 되면 환수할 수 있는 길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범죄가 있는지를 저희가 쭉 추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세모녀 사건은 뭐 범죄 집단 단체로 이제 의율이 안 되지 않았냐 뭐 이런 이제 말씀도 해주셨는데, 일단 제가 지금 여기서 개별 사안에 대해서 뭐 어떤 죄가 되고 안 되고 말씀드리는 건 조금 그, 어, 적절치는 않은 것 같고요. 일반론에 대해서 이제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이제 범죄 단체나 이제 범죄 집단이라는 게 이제 되려면, 어, 범죄 단체는 기본적으로 조금 더 요구 조건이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어, 인적, 물적인 뭐 설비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지휘 계통, 뭐 내부 통솔하는 뭐 강령, 뭐 이런 거 정도가 있어야 이제 그 의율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범죄 그 집단의 경우는 그거보다 한 단계가 좀 낮아서 이제 꼭 인적 물적 설비나 이제 강령 같은 게 없어도 같은 범죄를 목적으로 공동의 목적을 서로 가지고 알면서 이 그 범죄에 나아가면 되거든요. 그럼 아마 통상 이제 그 그런 범죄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디지털 성범죄 같은 성착취물 만드는 이런 건 뭐 사무실 같은 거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자기들끼리 의사연락을 주고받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범죄, 이제 범죄 집단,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의율을 하는데 이 두 가지가 또 이제 좀 그 의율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그 저희가 이제 넘어야 될 허들이 이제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명이 이렇게 이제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알고 있는 정도들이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이 특히 이 부분 아까 이제 우리 매경 기자님 질문하신 거하고도 좀 닿는데 어떤 행위 자체가 그냥 아주 누가 봐도 딱 범죄다. 그러니까 이제 보이스피싱 조직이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범죄 단체나 이제 조직으로 의율하기가 이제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쉬운데 이제 사기, 이 특히 전세 사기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전세 사기와 이제 보증, 이 전세 임대차 계약 체결하는 중개 보조하는 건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바로 이제 범죄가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인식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범죄 단체 집단 이 부분은 저희가 지금 경찰하고 협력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의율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지만 조금 더 저희가 그 정치하게 검토를 좀 해야 될 갈 길이 조금 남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부 좀 그런 부분이 명확하게 돼서 뭐 아마 제 기억으로는 부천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제 허위 이제 그 전세 대출, 대출 사기 이 관련 부분에 대해서 의율에서 기소한 사례가 있긴 한데 나머지 부분은 조금 더 저희 검토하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막 좀 케바케이기 때문에 단언적으로 뭐가 되고 안 되고 이렇게 말씀드리긴 조금 빠른 사안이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특별법에서는 일단 그, 그 보증금 이제 미반환이 됐을 때, 어, 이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아직 계약 기간이 지금 그 남아 있는 경우에는 이게 전세 그 물론 이제 그 구속이 됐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그 어느 정도 이제 예측은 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그 만기가 되기 전까지는 이 보증을 반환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사실은 어, 모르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외하고 이제 어, 범죄자로 이미 수사가 개시가 됐거나 아니면 구속이 된 경우에는 어, 사전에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시다가 이거를 어, 피해자 결정 신청을 하셔서 이거를 그 우선 매수권을 활용을 하실 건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준비하고 계시다가 아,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 이제 이십일 년도에 그 많은 전세 계약들이 아, 체결이 됐기 때문에 금년도에 대부분 이제 만기가 돌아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부분, 그 기간 동안 준비하셨다가 피해자 결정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시간 관계상 예, 예.
하나만 좀, 예. 그 질문 좀 제가 조금 하나만 좀 그 저희 발표자 중에서 첨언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수사기관, 수사기간이 좀 단축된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어, 일단 이 말씀드릴 때 조금 조심스러운 게 우리가 이렇게 수사기간을 단축시켰으니까 뭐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취지는 아니고요. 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열심히 하고 또 저희가 어, 구속 수사하고 하는 게 의미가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게 그 피해 최, 최소한의 그 피해가 재확산되고 하는 부분들을 막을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그 긴밀하게 협력해서 철저한 수사만큼 신속한 수사도 저희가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나름 이번 그 검토, 검토를 하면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구리 대규모 전세 사기 사건 같은 경우에 전세 사기가 기본적으로 피해자도 많고 피해 액수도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세모녀 전세 사기나 인천 미추홀구 같은 경우도 피해자도 굉장히 많고요. 백, 백여 명의 피해액도 뭐 백억대, 뭐 칠십, 팔십억대 되는데 이제 구리 사건 같은 경우는 피해자가 구백 명이 넘고 피해 규모도 한 이천사백억, 이천오백억 뭐 이 정도에 달하는 큰 사건입니다. 이제 그렇게 큰, 상대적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건인데도 예전에 했던 전세 사기 사건에 비해서 어, 기간이 굉장히 좀 단축이 됐고요. 그런 점에서는 나름의 의미가 어, 있다고 생각이 되고, 특히 이제 보시면 경찰 수사단 그 기간이 굉장히 줄었습니다. 플러스로 하나 참고할 만한 게 오늘 이제 오전에 저희가 남양주 지청에서 검찰 남양주 지청에서 그 불구속 송치된 피의자들 중에 세 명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를 했거든요. 이게 또 이제 의미가 있는 게 어, 경찰에서 이제 주범 구속 기소를 하고 또 굉장히 또 이제 가담 정도가 높은 친구들에서 오월 말 유월 초에 구속 송치가 됐는데 열흘이 안 된 상태에서 검찰에서 이제 불구속 송치된 친구들 한 세 명을 구속영장 청구를 좀 했거든요. 이제 그게 갖는 의미가 뭐냐면 이제 경찰하고 수사 단계에서 국토부하고 마찬가지고요. 이 수사 단계에서 이제 그 협력이 잘 안 되고 정보가 공유가 안 되면 이 경찰에서 딱 기록 넘어온 다음부터 저희가 이제 보기 시작하면 이렇게 짧은 기간에 바로 이제 구속영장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단계에 굉장히 긴밀하게 협력이 되니까 서로 정보를 공유하게 되고요. 그 세 명 영장 청구된 사람 중에 두 명은 이제 경찰 단계에서 청구했다가 법원에서 기각된 건데 그런 부분도 서로 인계가 잘 되니까 오자마자 저희가 바로 보완 수사를 해가지고 영장 청구를 할 수 있게 됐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수사가 스피디하게 진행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아까 제가 이제 그 구리 사건 한 사 개월 정도 소요됐다고 했는데 이제 영장 청구가 됐기 때문에 약간 그만큼의 뭐 시간이 좀 늘 수는 있겠지만 구속이라는 건 뭐 기본적으로 최대한 늘어나 봐야 구속기간부터 한 이십 일 정도니까 그게 뭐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있다라는 부분을 좀 자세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건 이렇게 이제 우리가 뭐 잘하고 있습니다, 막 이런 취지가 아니고요. 특히 전세 사기의 그 수사하면서 저희가 이제 그 늘 좀 구속도 하고 기소도 하면서 이제 마음이 좀 불편한 게 이 피해자분들의 사실 피해 회복이 탁 이루어지는 게 이제 제일 어, 피해자들이 원하시는 부분일 텐데, 그게 이제 구조적으로 조금 시간도 좀 걸리고 뭐 그 힘들어지는 어려운 부분인 것 같긴 합니다. 이제 그런 한계가 있는 것도 알고 저희가 열심히 하지만 이제 부족한 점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지만 지금까지 또 나름 그래도 이제 유관기관들이 협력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또 저희가 노력할 거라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